지금도 이제 블랙 헤드라고 나오는 거야. 교회 화이팅!
C매트 무짐 강병호, C매트 무짐 강병호. 스텝 홍은주, 스텝 홍은주.
좀 올라가세요.
시상대 시상해주세요.
예? 예. 아, 그냥 바뀌면 저거 이거 왁스.
F매트 AT 문상진, F매트 문상진, F매트로 추천해주세요. H매트 도현선, H매트 도현선, 김동희, H매트로 바로 추천해주세요.
교행 팔 조심! 팔!
시상대 이상규, 백이란 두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형님 3분. 형님 이따가 1분 되면 브레이크 합시다. 형님 그대로 이따가. 목대 목대. 일로 와봅시다 형님. 그렇지, 일났다 일났다. 잡고 잡고 잡고. 자, 한 손 벨트 쪽, 한 손 벨트 쪽. 무릎 쪼고 무릎 쪼고. 그렇지, 풀렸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님 여차하면 앉으세요. 형님, 여차하면 바로 앉으세요. 그렇지. 다시 일나고. 그렇지. 팔 조심.
C매트 차학수, C매트 차학수 지금 바로 출전해주세요.
아, 네, 네, 네. 에헤이. 형님 일라이서 일라이서. 그렇지. 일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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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밴티지. 그렇지.
나이스 마운트 형님 유지 점수. 형님 점수 들어갔으면 6점 들어가 6점. 형님 유지하시죠 유지. 형님 밸런스 유지 점수 이기고 있습니다. 형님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발 들어옵니다. 발.
F매트에서 히티 일반부 마이너스 82.3kg 경기 진행합니다. 히티 일반부 마이너스 82.3kg KJ 신기하 우정훈 F매트에 바로 출전 준비해주세요. C매트 차학수, C매트 차학수 지금 출전 안 하시면
형님 오른쪽 오빠.
실격 처리됩니다.
오른쪽 오빠. 그렇지, 그쪽. 힘 차이가 많이 나나요? 지금도 이제 블랙 헤드라고 나오는
진우, 김진우.
지금도 이제 블랙 헤드라고 나오는.
교회 화이팅!
C매트 우짐 강명호, 파일스 에스트라 청주 오준식, 오준식 H매트입니다.
자, 지금도 이제 블랙 헤드라고 말입니다.